광명사 우리 법경 우리 주지스님께 먼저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저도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자, 가수 이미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앙바리가 필요 없고. 자, 우리, 자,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자, 건강과 행운을 위해서, 자, 우리 오늘도 덕포 일동, 자, 풍물단 단원님들, 정말로 우리 사상구에서 알아주는 그런 풍물 단원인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풍물 단원님들, 오늘 우리, 자, 박순진, 아, 아니고, 자, 조, 조영희, 자, 탄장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자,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자, 건강하시라고, 자, 오늘 우리 여기서, 자, 크게, 이 오늘 올려서 오늘 크게 행사를 오늘 제일 첫 세탄으로 오늘 하겠습니다.
우리 법경 스님이십니다. 광명사 법경 스님이시고요. 보살 천사 같으세요, 오늘. 동장님, 우리 덕포일동 동장님이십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자, 우리 풍물, 덕포 있는 풍물 단원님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소리 작다. 자, 다시 큰 박수! 아, 옳지. 그래, 그래야지. 자, 자, 우리 풍물 단원님께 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